안녕하세요, MayJune입니다. 오늘은 이케아 쇼룸 투어를 해보려고 해요. 이케아 쇼룸은 나라마다 그 나라의 특징에 맞게 꾸미는 걸로 유명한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은 캐나다 몬트리올의 이케아입니다. 몬트리올도 코로나십구로 여태 모든 상점이 문을 닫았다가 유월 말에 풀리기 시작해서 그때 막 다녀왔더니 레스토랑은 문을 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럼 함께 쇼룸을 구경하도록 할게요. 이케아 인테리어 중 하나는 미니멀리즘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액자만 잘 활용해도 인테리어가 밋밋하지 않은 것 같아요. 힙스터 스타일의 인테리어입니다. 거실은 사람들이 있어서 못 찍었고 주방을 찍었는데요. 확실히 캐나다 사람들이 사랑하는 테라스까지 잘 꾸며주었어요. 오픈 선반으로 탁 트여 보이는 주방입니다. 화이트와 블랙으로 색깔을 통일해주니 더 깔끔해 보이면서 심심한 느낌이 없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케아 물컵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케아 테이블 세팅은 핑크빛과 녹색 계열을 조화롭게 꾸민 것이 특징입니다. 살짝 보색 느낌이 나는데요. 플랜테리어의 인기에 힘입어 이런 색깔 조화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유리병에 나뭇가지만 꽂아 놓아도 분위기가 달라지네요. 스파게티 소스통에다가 밖에서 주워온 나뭇가지만 꽂아 놓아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이곳은 스파나 뷰티 제품을 판매하는 샵을 소재로 인테리어를 꾸민 곳이에요. 캐나다는 인건비가 비싸서 그런지 자영업자가 이렇게 스스로 인테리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케아 제품으로도 괜찮은 인테리어가 나오네요. 소품 하나하나 신경 쓴 모습이 보여요.
심지어 가격표까지 올려놔서 진짜 매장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어요. 침대를 방 한가운데 대각선으로 둔 아이디어가 참신한 것 같았습니다. 물건들이 많았지만 색깔 톤을 화이트와 옐로우 톤으로 맞춰주니 안정된 모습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곳을 봤을 때 가장 캐나다답다는 생각을 했어요. 방의 테마는 아들을 멋지게 만들어주고 싶은 아빠라는 테마인데요. 화장실 겸 머리를 자를 수 있는 미용실로 꾸며놓았어요. 캐나다에서는 미용실 가격이 비싸서 남자들은 주로 집에서 머리를 자르기 때문인 것 같아요. 녹색과 하얀색 그리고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준 방입니다. 이곳은 침실 겸 서재를 함께 사용하는 곳인데요. 책장을 둘러싼 조명 하나로 매우 특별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소파를 꼭 벽 쪽에 붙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케아는 생각이 다르네요. 거실 중간에 놓고 공간을 분리하는 역할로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곳은 남자가 사는 집이에요. 벽지가 어둡고 전체적인 채도가 낮지만 하얀색 액자나 조명으로 포인트를 잘 주었어요. 이곳은 큰 집의 이 층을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보통 이 층 집에서 많이 사는 캐나다인들의 특징에 맞게 이 층 계단 옆까지 야무지게 잘 꾸며놓았어요. 아이들 공간은 언제 봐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스테인리스 냄비 삼 종에 뚜껑 두 개가 있는데 십사 점 구구 달러밖에 안 해서 이거 사왔어요. 개이득입니다. 이 러그는 십구 점 구구 달러였는데요. 저희 집 테라스에 날 좋을 때 깔아두고 있으면 분위기도 좋고 왠지 피크닉 느낌이 나서 좋아요. 저희 집에 이케아 싸구려 조명이 있는데 리폼하려고 샀어요. 세일 코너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각각 칠 불, 사 불에 사왔답니다. 우리 집 고무나무 분갈이 해주려고 화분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상하게 밑에 뚫려있는 큰 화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 화분으로 산 뒤에 집에서 드릴로 뚫어주었어요. 강아지, 고양이 사료 그릇인데 핑크색이라 하나 살려다 말았네요.
저희 집 거실 인테리어를 바꿔주려고 빌리 제품의 키 낮은 책장 네 개를 구매했어요. 다음 영상에는 저희 집 거실 makeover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